상가 몰락의 책임, 그 뿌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새마을금고와 일부 저축은행의 그림자를 봅니다. 이들은 시장의 흐름을 읽지 못한 채 사채 수준의 대출 관행으로 상가 피에프를 밀어붙였습니다. 담보만 있으면 무분별하게 대출을 해주고 그 대가로 이자는 꼬박꼬박 챙겼습니다. 하지만 정작 시장 변화는 외면한 채 책임은 시행사와 시공사, 분양자들에게 떠넘겼습니다. 결국 피해자는 상인과 임차인, 그리고 시행사와 시공사였습니다. 분양을 받았던 사람들은 신용불량자가 되었고 임차인들은 삶의 터전을 잃었습니다. 시공사와 시행사는 파산으로 몰렸습니다. 그러나 은행 직원들은 여전히 월급을 받습니다. 제이금융권은 부실을 자회사로 넘기고 구조조정이라는 말로 포장하며 책임을 피합니다. 그 어떤 금융기관도 신용불량자가 되지 않았지만 수많은 국민은 빚더미에 묻혀 처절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실이 아닙니다. 반복되는 금융의 무책임한 구조적 범죄입니다. 시장을 주도하는 것은 금융이지만 시장의 흐름을 읽지 못한 금융은 사회를 파괴합니다. 상가 몰락, 시행사와 시공사 몰살, 일반인들의 신용불량, 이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금융은 더 전문적이고 선별적인 역할을 해야 합니다. 시장의 변화를 읽고 무분별한 대출을 멈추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상인과 국민이 더는 희생되지 않습니다. 부실 채권으로 장부를 치장하는 것이 아니라 책임지는 금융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반복된 상가 몰락의 비극을 역사 속에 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융이 변하지 않으면 또 다른 피해자는 바로 우리와 우리 후손입니다.